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채널B 뉴스입니다. 빅데이터 기반 브랜드 평판 리서치 기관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2025년 2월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브랜드 평판 분석 결과가 발표됐습니다. 지난 1월 26일부터 2월 26일까지 한 달간 국내 가상자산 이용자들의 브랜드 빅데이터 1154만 2,340개를 종합해 브랜드 소비 행태를 분석한 결과 빗썸이 1위, 그 뒤를 이어 업비트, 코인원 순으로 집계됐습니다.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조사에서 빗썸과 업비트의 순위가 바뀌었다며 브랜드 평판 지수를 두고 가상자산 거래소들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. 고맙습니다.